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 하면은 people, 무엇인 것 같다. Seem, S-E-E-M. See라고 하는 것, S-E-E, 이것은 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알게 되지요. 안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안다로 쓸 것인데 아는 것 그러면 앞에 to를 붙여서 to see. 아는 것이 아니다. To 앞에 not을 붙여서 not to see. 무엇을 아는 것이 아닌가? 아는 것이 아니다 하면은 그 무엇을이 와야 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그것은 not to see 뒤에 that을 붙여서 that 이하에 좀 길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사람들, 무엇인 것 같다. 아는 것이 아니다. That. People seem not to see that. 이렇게 되죠. 이제 that 이하를 보기로 합시다. 그들의 하면 their, 의견, opinion. 그런데 의견은 보통 무엇에 대한 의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opinion 뒤에 of를 붙여주면 됩니다. 무엇에 대한 의견, opinion of. 그런데 그러면 of 뒤에 무엇이 나오겠죠? Of 뒤에 오는 것은 세상, 세상은 world, 그 세상, 그 세상은 the world. 이 the라는 것을 붙이면 그 범위가 한정이 됩니다. 만일 the가 없으면 세상에 대한 의견 이렇게 되는데 세상은 자기를 중심으로 무한히 뻗어나가게 되죠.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어디에선가는 한계가 지어져야 할 겁니다. 그림으로 표현을 하자면 여러분이 서 있고 거기에서 360도 방면으로 빛이 뻗어나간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끝없이 가고 있을 때는 세상이 어딘지 확정이 안 됩니다. 앞에 the를 붙여줌으로 해서 여러분 앞에서 10m라는 그 반지름으로 원을 그려준다. 여러분이 원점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갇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앞에 the라는 것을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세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들의 무엇에 대한 의견, 그 세상, their opinion of the world. 무엇이다 하면 is, 또한, also, 고백, 자백 이런 것이 confession. 그런데 자백이기는 한데 고백이기는 한데 하나의 고백 하면 A를 붙여서 a confession. 이것도 그렇습니다. 이 A가 붙으면 A라고 하는 것은 부정관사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 the confession 하면은 몇 월 며칠 어디에서 한 고백 이렇게 될 겁니다. 한정이 돼서. 그런데 a confession 하게 되면 무릇 고백이란 이렇게 됩니다. A bird 그러면 새라는 종류를 다 이야기를 하죠. 무엇에 대한 하나의 고백, a confession of, 무엇에 대한 하면 뒤에 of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들의 하면 their, 사람의 성격, 성품, 인성, 이것을 character, 무엇이다 또한 무엇에 대한 하나의 고백, 그들의 인성, is also a confession of their character. 그들의 무엇에 대한 의견, 그 세상, 무엇이다. 또한 무엇에 대한 하나의 고백, 그들의 인성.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their character. 처음부터 여기까지를 다 암기해 보기로 합시다.
사람들 무엇인 것 같다. 아는 것이 아니다. That. 그들의 무엇에 대한 의견, 그 세상. 무엇이다. 또한 무엇에 대한 하나의 고백, 그들의 인성. People seem not to see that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their character. 이 전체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대한 자신의 견해가 본인의 인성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것 같다. 세상에 대한 자신의 견해라고 했을 때 이런 것이죠. 어떤 동일한 뉴스를 본다든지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보고 어떻게 반응하는가. 당연히 그것은 그 사람의 인성을 드러낼 겁니다. 어떤 범죄자가 있다. 그러면 그 범죄자를 보고 분노할 수도 있겠죠. 그것은 그 범죄자와 자신과의 그 거리감이 어느 정도인가 거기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텐데, 전혀 직접적인 관계는 아니고 단지 이 대한민국의 같은 이 영역 안에 있는 그런 관계다 했을 때 매번 머리 끝까지 분노해서 펄펄 뛴다면 그것은 좀 당연하다 이렇게 여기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범죄자가 이제 무거운 그 형벌을 받게 됐다. 그랬을 때 특히 그럴 때 그렇죠. 참 잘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려운 겁니다. 아마도 그렇겠죠. 법에 따라서 그가 범죄를 저질렀고 유죄 판결을 받았고 그래서 일정한 형벌이 부과가 됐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그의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 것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는 어찌됐든 참 힘들게 살겠구나, 딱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지요. 그런데 잘 됐다 하면서 그 부분에다가 카메라를 들이대고 얼마나 괴로워하는지를 보여주고 그걸 보고 같이 웃고 즐긴다고 한다면 그때는 인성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그 opinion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보기로 합시다. Opinion은 각자의 의견 이런 것이죠. 그래서 만일 어떤 사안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떤 opinion이 있다. 그러면 그것이 무슨 뜻인가? 그 의견이 있다 하면 무슨 뜻인가? 그것은 여러분이 가령 봄꽃, 이렇게 봄꽃에 대해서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당신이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지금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믿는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까지를 포함합니다. 그것이 말이 됐든 글이 됐든. 그리고 캐릭터라고 하는 것을 인성, 사람의 성품 그랬는데 이것은 각 개인이 지니고 있는 어떤 사고, 태도, 행동 특성 이런 것들을 가리키지요. 우리는 사람이 지식이 많은 사람보다는 인성이 훌륭한 사람이어야 한다. 물론 두 가지를 겸비해야 할 겁니다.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좋은가? 그것도 여러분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어떤 인성이 좋은 것인가? 아주 사람이 마음 좋게 생겼다. 그것이 좋은 것인가? 그런데 결국은 그런 것일 겁니다. 우리 모두가 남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을 정도의 인성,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를 다시 한번 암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 무엇인 것 같다. 아는 것이 아니다. That 그들의 무엇에 대한 의견, 그 세상. 무엇이다. 또한 무엇에 대한 하나의 고백, 그들의 인성. People seem not to see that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their character. 문장 전체를 암기해 봅시다. People seem not to see that their opinion of the world is also a confession of their character.
오늘 영어 한 문장을 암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마치겠습니다.